지난달 이십삼 일 미국 주도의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즉 아이피이에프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를 두고 경제단체들과 기업들은 아이피이에프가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에 기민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키워드 이슈에서 아이피이에프에 대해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오이시디나 이유, 대표적인 국가 간 경제협력체 또는 연합이죠. 쿼드라는 안보회의체도 있습니다. 이처럼 글로벌 사회에서는 나라 간 협력체 등이 중요한데요. 아이피이에프도 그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피이에프는 지난해 시월 바이든 대통령이 동아시아 정상회의에 추진 의사를 밝힌 지 칠 개월 만에 공식 출범했습니다. 한국과 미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인도에 이어 동남아 국가연합 십 개국 중 칠 개국, 총, 총 십삼 개국이 참여했는데요. 아이피이에프는 미국과 함께 핵심 주제 네 가지, 무역, 공급망 회복, 인프라와 탈탄소, 세금과 반부패를 분야를 논의하기 위한 국가의 모임을 목표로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이피이에프에 가입하면 국내에 물자가 부족할 때 아이피이에프의 동맹국을 통해 공급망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사실 아이피이에프는 중국이 주도하는 알셉을 견제하는 맞불로 보는 시각이 강합니다. 알셉이란 이천이십 년 체결된 다자간 자유무역협정인데요. 동남아 국가연합 십 개국과 한중일 등 십오 개국이 체결한 협정으로 전 세계 지디피 중 삼십 퍼센트, 무역 규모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인구 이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대한 규모의 경제 블록입니다. 명목 지디피 기준으로 북미 자유무역협정과 유럽연합에 능가하는 규모죠. 이런 알셉을 견제하기 위해 미국이 경제 모임인 아이피이에프를 만들었다고 보는 건데요. 실제로도 아이피이에프의 내용이 중국을 둘러싼 주변국들 간의 연계 강화가 핵심 내용입니다. 특히 반도체와 배터리 등 중국이 노리고 있는 핵심 전략산업 공급망에 대한 회원국들의 연대를 구축해 협의체에 속하지 않는 국가들과 배타적인 관계를 갖기 때문입니다. 특히 반도체의 경우 미국은 중국의 기술 추격을 차단하기 위해 한국, 일본, 대만과 협력을 강화 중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지난달 이십 일 방한한 바이든 대통령의 첫 일정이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 방문이기도 했습니다. 아이피이에프의 규모도 알셉에 능가하는데요. 참여 국가의 인구는 전 세계 인구의 삼십이 점 삼 퍼센트, 명목 지디피를 합치면 중국 지디피의 두 배에 달합니다. 미국은 내년 십일월에는 아이피이에프의 발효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아이피이에프를 바라보는 중국의 시각은 당연히 곱지 못하겠죠. 중국은 아이피이에프가 경제적 포위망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아이피이에프가 반중연대처럼 비춰질 경우 최대 교역국인 중국과의 관계가 자칫 악화될 수 있어 경제, 산업계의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 정부는 아이피이에프가 중국을 견제하는 수단이라는 시각에 동의하지 않는다며 아이피이에프는 경제적 분야에 한정된 협력체로 중국과 소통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또 안보는 미국에 따라서, 경제는 국익에 따라서, 즉 안미 경익에 따라 움직이겠다는 입장입니다. 아이피이에프를 두고 미국은 새로운 경제 협력체, 중국은 중국 견제 정책이라는 엇갈린 의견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와도 밀접한 문제인 만큼 더욱더 정교한 외교 정책이 어느 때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키워드이슈 전해드렸습니다.